다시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듯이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놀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죠. 예수님이 그 사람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조차도 놀라셨습니다. 오늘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오후의 설교 제목을 이같이 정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의 설교, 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 예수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 그래서 우리 일월 마지막 주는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으로 잘 마무리하고 이월에는 정말로 주님이 놀랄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스펄전이라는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이죠. 그 목사님이 믿음은 삼손의 머리카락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은 어떤 분입니까? 머리카락이 잘리면서 능력이 없어지고 때론 포로로 잡혀가고 두 눈을 뽑히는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되죠. 또한 연자방아를 돌리는 비참한 생활을 했습니다. 믿음이 없어지면 이와 같아진다라는 의미에서 스펄전 목사님은 믿음은 머리카락과 같다라고 합니다. 믿음이 없어지면 점점 약해지고 빼앗기고 제약의 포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믿음이 왕성해져야지 제약과 가난과 저주와 싸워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인물, 주님이 보고 놀라셨어요. 뭐에 대해 놀라셨습니까? 그 사람의 믿음에 대해서요. 그래서 오늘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은 놀랍죠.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가 없다라는 어, 그런 선포를 하십니다. 한번 쫓아합시다. 이만한 믿음을 가집시다. 이만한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어떻게 해요? 주님이 놀라는 믿음. 이만한이라는 원어적인 뜻은 토스토스라고 하는데요. 그 뜻은 질이나 양, 숫자가 큰 것이나 많은 것을 표현하는 의미입니다. 말하자면 이만한 믿음이란 대단한 믿음, 감동을 주는 믿음이란 의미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직까지 이스라엘에서 이와 같이 감동을 받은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와 같은 감동을 주는 믿음은 결단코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얼마나 큰 칭찬입니까? 백부장은 하나님을 향하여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있었고요. 모든 것을 그는 의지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한 삶을 살았던 겁니다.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중심에 절대적인 원칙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그는 긴밀한 관계를 갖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시간 이천이십일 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올해는 주님에게 이와 같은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보면서 주님이 놀라는 믿음을 가진 성도들 얼마나 멋집니까? 그렇죠? 그래서 옆에 분의 믿음을 보고 놀라는 우리 주님 얼마나 멋집니까? 나의 믿음을 보고 주님이 놀랍게 여겨라고 말씀하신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 시간 말씀을 깨달으면서 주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은 과연 어떤 믿음인가 함께 나누면서 좀 준비하셔서 이월에는 주님이 놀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꼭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으로 돌아보는 믿음입니다. 사랑으로 돌아보는 믿음을 주님을 놀랍게 여기십니다. 어느 수필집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강욱이라는 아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정신지체였습니다. 아무도 놀아주지 않았죠. 항상 외톨박이었습니다. 강욱이의 유일한 친구는 수필가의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은 강욱이를 형님 대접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강욱이는 손찌검을 하는 나쁜 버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막 이것저것 주변에 있는 것들을 집어던지는 나쁜 버릇이 있습니다. 수필가는 우리 아이들만 왜 저 강욱이하고 노나 하고 속으로 굉장히 속상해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큰 아이가 강욱이라는 아이한테 매를 맞고 코피를 흘리면서 왔습니다. 화가 난 수필가는 그 큰아이에게 말하죠. 너 다시는 강욱이하고 놀지 마! 하고. 그때 큰아이가 눈물을 닦으면서 교회 학교 선생님이 들려주신 말을 합니다. 검은 마음, 하얀 마음 이야기를 하지요. 죄로 물든 검은 마음은 예수님이 싫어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분노 이런 것이고요. 하얀 마음은 예수님이 좋아하는 마음인데 온유, 사랑, 은혜 이런 거예요. 나는 하얀 마음이 갖고 싶어요 라고 엄마한테 얘기합니다. 그리고 강욱이 형하고 저는 계속 놀 거예요. 나는 하얀 마음을 갖고 싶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주일학교 교육이 이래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릴 적부터 이런 교육을 받으니까요. 코피를 나면서 매 맞으면서도 이 아이가 이렇게 엄마한테 얘기하잖아요. 저녁밥을 지으면서 수필가의 마음엔 좀 부끄러운 마음이 생겼어요. 검은 마음, 하얀 마음이 자꾸 마음에 떠올립니다. 하얀 마음을 갖고 싶다는 아이가 자랑스럽게 여겨지면서 자기 자신이 굉장히 초라해지기 시작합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들 마음도 하얀 마음보다 혹시 검은 마음을 많이 갖고 있지는 않는지요? 예수님을 우리는 믿는다 하면서 할렐루야라고 외치며 아멘으로 화답은 하지만은 혹시 우리 마음에 검은 마음은 없는지요? 주께서 싫어하시는 마음, 우리 마음은 하얀 마음이 돼야 되는데 주님이 싫어하시고 저주하시는 혹시 검은 마음의 요소들은 없는지요?
올해는 우리의 마음이 하얀 마음으로 바뀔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좀 순수한 마음으로 인사할까요? 하얀 마음을 가집시다. 예, 하얀 마음을 가지십시다. 흑심을 품지 않고 하얀 순수한 마음, 사랑, 은혜, 용서, 관용, 너그러움, 이해, 인내. 바로 우리가 수요 예배 때 가진 그 열다섯 가지 요소, 그것이 하얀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육 절의 백부장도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 한번 봅시다. 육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백부장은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자신을 위해 만나러 오지 않았습니다. 가족이 병들었습니까? 지금? 가족이 병든 것도 아닙니다. 아들이 병들었습니까? 딸이 병들었습니까? 아무도 자기 가족하고 관계없는 한 사람이 병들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하인이 병들었습니다. 하인은 뭡니까? 그 집에서 부리는 종입니다. 말하자면 주인이 생각하기 나름이지요. 그냥 어, 사용하고 어, 버리는 존재일 수도 있고, 또 무시하는 존재일 수도 있고, 괄시하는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보통 사극에 보면 우리 주인된 대감들이 노비, 노비들을 어떻게 처, 처리하십니까? 굉장히 아주 짐승 취급하잖아요. 그와 같은 하인과 주인의 관계인데 오늘 백부장은 어떻습니까? 높은 권력과 높은 신분을 가졌음에도 하인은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그 시대에도 오늘 백부장 그 하인 때문에 예수님에게 찾아온 겁니다. 그 하인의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백부장은 친히 멀리까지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죠. 로마의 백부장이면 당대에 아주 떵떵거릴 수가 있는 거죠. 부하만 백 명이나 되니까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주변의 시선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시선이 겨, 결코 곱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로마인이고 예수님은 유대인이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그 주님을 찾아갑니다. 왜냐하면 하인에 대한 사랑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찾아가서 무엇을 요구합니까? 도움을 요청합니다. 백부장에게는 믿음 이전에 사랑이 있었습니다. 사랑은 믿음을 갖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믿음을 가지면 대표적인 모습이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는 기대치가 뭔지 아십니까? 온유하고 착하고 사랑이 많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아주 욕을 많이 하죠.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러냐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왜 이렇게 자기들만 하냐고. 왜냐하면 우리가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불가능의 장벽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체면과 상황 역시도 따지지 않습니다. 사랑은 우리가 수요예배 때 언제나 오래 참고 시작해서 끝까지 견딘다 하는 그런 데까지 갔잖아요. 열다섯 가지의 요소들을 우리가 올해는 정말 한 가지, 두 가지 생각해 보면서 냉장고에 붙이든가 아, 벽에 붙이든가 해서 한번 이월에는 이거 한번 성품적으로 크게 극대화해서 한번 품어보자. 이월에는 내가 한번 온유함을 품어보자. 오래 참는 거 품어보자. 그러면서 한번 훈련하면서요, 우리가 사랑을 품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이 가진 사랑의 믿음을 칭찬하면서요, 오늘 어떻게 칭찬합니까? 이만한 믿음이 없다라고 칭찬한 겁니다. 프란시스 셰이퍼 박사란 분은요, 사랑을 이렇게 재미있게 표현합니다. 사랑만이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나타내는 배지다라고요. 사랑만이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나타내는 배지요. 배지는 어디 있습니까? 가슴에 달잖아요. 누구나 볼 수 있는 게 배지입니다. 성경 지식이나 기도의 분량이 우리를 나타내는 배지가 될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성경 지식을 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도하는 우리를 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 나타냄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타내 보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배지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사랑으로 섬기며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은 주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백부장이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던 것은 사랑하는 믿음 때문에 그 멀리까지 그 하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믿는 마음으로 달려온 겁니다. 저 예수님만 만나면 우리 하인은 반드시 치료받을 것이다. 이 믿음이 생긴 겁니다. 예수님을 움직이는 그 사랑을 소유하는 것이 주님이 놀라운 믿음을 가진 겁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사랑을 꼭 소유하셔서 서로 사랑하는 관계로 주 안에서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 주님이 칭찬하며 놀라는 믿음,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 나타내는 배지와 같은 사랑, 이 사랑을 소유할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를 보고 주님은 놀랍게 여겨주시는 겁니다. 사랑이 있는 성도들 향해서 주님은 칭찬하시는 겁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다 함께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 제자 배지답시다. 그래서 한 분 한 분마다 예수의 제자가 꼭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 사랑이 많죠? 제가 공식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사랑이 많은 교회입니까? 적은 교회입니까? 잘 대답하셔야 돼요. 다시, 우리 옥포영광교회 사랑이 많으십니까? 냉랭합니까? 많, 많아요. 우리 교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 사랑의 요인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간에 인사도 하고 서로 간에 기도도 해주고, 그리고 구역장이 구역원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시고, 교사가 학생들을 위해 절박하게 기도하시고, 목회자들이 성도들을 위해 절박하게 기도하고, 사랑하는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옥포영광교회를 향하여 무엇이라 말합니까? 이만한 믿음을 가진 교회가 없다라는 칭송을 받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주님이 칭찬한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겸손으로 낮아지는 믿음입니다. 주님이 백부장을 칭찬하죠. 이만한 믿음이 없다. 어떤 믿음이요? 겸손으로 낮아지는 믿음이요. 인도의 선교사로서 업적을 남긴 유명한 선교사가 있는데 윌리엄 캐리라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가 임종할 때 곁에 있던 사람이 묻습니다. 당신의 장례식 설교 때 내가 어떤 성경 구절을 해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윌리엄 캐리 선교사는 이 말씀을 해달라고 제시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일 절인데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아멘. 그러면 비문은 어떻게 쓸까요? 라고 재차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윌리엄 캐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죄 많고 약하고 능력 없는 벌레 같은 내가 당신의 거룩한 손에 기대어 잠드나이다 라고요. 윌리엄 캐리라는 분은 큰 업적을 낳는 선교사였습니다. 말하자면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자기 자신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나는 능력 없는 벌레 같은 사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모두가 존경하는 위대한 선교의 업적을 이루었지만 자신이 능력 없는 벌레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은 적이 없었다는 고백입니다. 성경에 이와 같은 겸손의 극치를 달리는 인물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나는 칠삭동이다. 나는 정말로 추악한 죄인이고 정말로 하나님의 벌레 같은 존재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지극히 작은 자라고 표현하는 사도 바울의 겸손도 있습니다. 겸손은 뭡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잊어버리고 망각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겸손하고는 멀어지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철저하게 인정할 수 있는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언제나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잊지 않는 겸손함이 있을 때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높아지려 하면, 우월감에 사로잡히려 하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엎드려서 무릎을 꿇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신 주인이십니다. 피조물인데 그 앞에서 겸손하게 엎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훌륭한 대통령이지요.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엎드렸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편에 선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놀란 믿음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오늘 백부장도 어땠는가 한번 볼까요? 팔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뭐라 표현합니까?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라고요. 주님 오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크신 주님이 감히 죄인 추악한 죄인의 집에 들어옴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라는 겸손의 표시입니다. 주님에 대한 존경의 표시고요. 진정으로 낮아지는 겸손의 모습으로 주여라는 말로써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 호칭합니다. 로마인이 유대인을 향하여 주여라고 호칭한 겁니다. 왜요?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를 인정한 겁니다. 그러면서 주라는 백부장의 고백은 자신을 철저하게 비하시키는 고백입니다. 겸손은 낮아짐으로 시작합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오시는 것을 내가 어찌 감당하겠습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백부장은 철저하게 오늘 낮추는 모습을 봅니다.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믿음이 회복될 때 주님을 감동시키는 이만한 믿음의 사람이 없다라는 칭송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이젠 첫 달을 마무리합니다. 진정으로 낮은 자의 모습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우리가 수시로 기도하며 나를 쳐서 나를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우리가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올해는 좀 내 소리는 줄이고 내 고집은 줄이고 내 기준은 좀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음성 듣고 철저하게 내려놓음을 통해서 오히려 주님을 통해서 이만한 믿음이 없도다라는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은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주님께 낮추시면 주님이 높여주십니다. 주님이 높여주는 자리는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주님이 한번 높여주는 자리는 시대가 바뀌고 나라가 바뀌어도 여전히 이어갑니다. 오늘 오전에 다니엘을 말한 것처럼 바벨론의 총리였는데 페르시아 나라가 바뀌었는데 페르시아 나라에서도 총리가 된 겁니다. 왜요? 어쩌면 바벨론은 적국이잖아요. 적국의 총리는 어떻습니까? 단칼에 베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나라가 바뀌었는데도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할렐루야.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낮아질 수밖에 없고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견고하게 세워주시는 겁니다. 자리뿐 아니라 우리의 인생 문제도 다 똑같습니다. 낮추면 하나님이 열어가시면 그 열어놓은 거 닫을 자가 없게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겸손함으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현장 되시길 바랍니다. 이만한 믿음에 겸손한 사람들이 없도다 하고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 향하여 주님이 놀랄 수 있는 그런 건강한 믿음을 소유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순종으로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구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나도 시작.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이게 백부장에게, 어, 백부장이 주님에게 말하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고백한 겁니다. 다시 이 말을 우리말로 표현하면 제가 왕의 명령에 순종하듯 부하들도 제게 순종합니다. 주님은 창조주의 권위가 있으니 전능하신 명령 앞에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얼마나 건강한 믿음의 고백입니까? 그러니까 주님, 여기서 그냥 말씀하신다면 반드시 역사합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의 권세와 권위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팔 절 하반절에 보니까 말씀만 하시면 역사가 일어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이 백부장을 보면서 무엇이라 말합니까? 이만한 믿음이 없도다라고 칭찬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믿음은 머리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생각하고 이해돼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벼랑에서 하나님을 믿고 뛰어내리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순종이며 그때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다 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교회에서는 흉내내는 원숭이 같은 믿음도 있습니다. 겉모습은 믿음같이 보이지만은 척하는 믿음도 있습니다. 교회 오래 다닌 거 귀합니다. 교회에서 봉사 많이 하는 것도 귀합니다. 그러나 정말 주님이 칭찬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요? 믿음의 사람입니다. 주님 앞에 이만한 믿음이 돼야 됩니다. 그 정도 믿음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주님이 그 정도 믿음이라고 책망할 수도 있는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은 이만한 믿음이 되셔야 됩니다. 이만한 믿음이 없도다라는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성도가 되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이만한 믿음을 가진 칭찬받는 성도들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백부장과 같은 믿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만한 믿음을 소유해서요, 주님이 친히 칭찬하며 주님이 친히 세워가는 든든한 반석에 세우는 옥포 영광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전하는데요, 믿음의 아주 강력한 주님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할렐루야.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이만한 믿음을 가졌다고 칭찬받는 사람들이 있다면 능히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시설도 아닙니다. 뭐 이런 것들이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옥포영광교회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닙니다. 진짜 교회는 뭡니까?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우리의 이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만한 믿음을 그렇게 소유하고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예수님처럼 낮아진 겸손함의 공동체가 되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공동체가 되어질 때 건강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옥포영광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일 년은 서로 간에 좀 믿음의 본이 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저분을 봤을 때, 야, 나 저분처럼 믿음 생활해야 되겠다. 서로 간에 믿음의 거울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본이 되는 거울이 되길 원합니다. 야, 나는 저 권사님처럼, 나는 장로님처럼, 나는 저 목사님처럼, 저 집사님처럼, 구역장님처럼 서로 간에 좀 본이 될 수 있는 믿음이 된다면 우리 교회가 어떨까요? 들썩들썩하면서 믿음의 소문이 날 것입니다. 주님이 인정하는 이만한 믿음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목회자인 저는 우리 교회 성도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월이 이제 시작되면서 이만한 믿음을 꼭 소유할 수 있길 원합니다. 사느라 바쁘고 사느라 분주하고 또한 삶의 현장이 더 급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볼 수 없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지선 양의 화재로 말미암아 육신이 이그러졌을 때 그 자매의 고백처럼 나는 육신이 비록 일그러졌지만 이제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본 더 귀한 것들을 봤어요. 나는 옛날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라는 고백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믿음의 고백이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소문나기를 우리 교회가 믿음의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 소문의 주역은 누굴까요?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믿음의 소문이 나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환경 가운데 이만한 믿음이 없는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이만한 믿음을 가진 직장인이 없길 바라며, 사업 현장이 이만한 믿음의 사업장이 없길 원하며, 가정이 이만한 믿음의 가정이 없길 원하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만한 믿음의 성도가 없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칭찬하시고 축복 주실 줄 믿습니다. 옆에 분한테 이렇게 인사합시다. 좀 길어요. 주님이 칭찬하는 이만한 믿음이 없습니다. 당신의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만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좀 좋은 영향력을 주시길 바랍니다. 악한 영향력은 다 빼버리고 검은 마음은 빼버리고 하얀 마음으로 좀 영향력 주고 기도하는 거 본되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전도하는 모습 보여서 전도하게 하시고 말씀 읽는 것 보고 말씀을 읽고 좀 이런 영향력을 줘야죠. 그렇죠? 그럴 때 우리 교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굳건히 세워줄 줄 믿습니다. 이만한 믿음이 없는 교회 옥포영광교회, 이만한 믿음이 없는 성도 우리 옥포영광교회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